오늘은 레위기 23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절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절기는 바로 안식일 이야기입니다. 6일 동안 너희가 일을 할 수 있으나 제7일은 안식일로 성회로 모이는 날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 이날은 너희가 어디에 살든지 지켜야 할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며칠 전 길에서 어떤 분들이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식이라는 글자가 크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니 그것은 모 이단에서 나누어 주는 전도지였습니다. 그럴듯한 이야기로 안식을 말하고 있지만 그 단체에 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그 내용을 읽으며 참 많이 슬펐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이라는 그 귀한 선물도 이미 다른 이단에게 빼앗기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더욱더 중요하고 귀합니다. 6일 동안 너희가 일을 할 수 있으나 7일은 안식일로 성회로 모이는 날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잃어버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하루하루를 우리가 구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느덧 정신을 차려보면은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한 계절이 지나고 또 1년이 지나는 것을 우리는 자주 경험합니다. 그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저항입니다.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의도적으로 흐름을 끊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킬 절기들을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달력 가운데 그 시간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강물이 범람하는 것들을 계산해야만 했고 또 그들 스스로가 달력을 만들지 않고 이집트의 왕이 정해놓은 시간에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훈련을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공간 가운데 살아가는 훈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시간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또한 유월절이고 무교절입니다. 각각 이렇게 절기를 주님께서 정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일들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저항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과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하루를 온전히 쉴 수 있겠습니까? 그 믿음이 없으면 쉴 수 없는 것이죠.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쉼이 필요한 것은 우리입니다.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배려해서 안식일을 주셨고 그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건강하게 서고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 안식일은 선물입니다. 월터 브루그만이라는 신학자는 안식일은 저항이다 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은 이 안식일이 우리의 현대 삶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사람들이 요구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배려해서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왜 이렇게 불편하게 안식일을 만드셨나 라고 불평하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그 선물을 감사하며 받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노력으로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해 쉬지 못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혹사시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믿으면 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안식을 누리고 주님 안에서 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쉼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쉴 수 있도록 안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피곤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주님 안에서 쉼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창조되는 recreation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 때문에 바쁘냐? 조금만 더 나를 기억하고 내 앞에 와서 쉼을 누려라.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바쁘십니까? 하루 종일 잠깐 산책할 여유도 없이 햇빛이 비치지 않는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어둠 속에서 퇴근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에 여유가 없고 우리 마음에 여유가 없는 이유조차도 생각하지 못한 채 무엇인가 열심히만 하면 그것이 어떠한 방향인지도 모른 채 잘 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귀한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히 시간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온전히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시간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사랑의 표현입니다. 바쁘다고 돈만 쥐어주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쓸데없어 보이는 것 같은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자녀와 손을 잡고 함께하는 시간, 유치하게 보일지라도 함께 놀아주는 그 시간들이 진정한 사랑의 표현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고 또한 우리와 함께 손을 잡고 춤추며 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그 시간을 보내며 주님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안식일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안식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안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쉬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노예처럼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